자, 오늘 한국가스공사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오늘 새벽에 발표된 중요한 지표가 있었죠. 7월 생산자 물가지수 PPI라고 불리는 이 지표 발표가 중요한데 시장 예상치보다 하회하자 금리 인하 기대감이 더욱더 커졌습니다. 자, 금리 인하 기대감이 왜 중요하냐면 금리 인하하게 되면은 시중에 돈이 어디로 들어오냐? 주식시장으로 들어와요. 그럼 풍부한 수급으로 우리가 이 기대감이 커지는 거고, 그 다음에 또 하나가 디스인플레이션. 자, 인플레이션 잡으려고 파월이 계속 금리 인상하지 않았습니까? 자, 그러다 보니까 시중에 돈이 계속 이제 쪼그라든 건데 이 기대감은요, 이제는 인플레이션이 잡혔다. 그럼 시중에 돈이 풀리겠다라는 기대감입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미증시가 급등했고 오늘 대부분의 증시 반등에 성공하고 있는데, 중요한 거는 한국가스공사 우리 주주분들 잘 아시겠지만 대왕고래 프로젝트 동해가스 테마 대장주죠. 그래서 6월 달에 상한가 출현하고 대량 거래량으로 급등을 만들어냈습니다. 자, 누가 만든 겁니까? 세력이 급등을 시킨 거죠. 자, 그런데 특이한 점은 제가 어제 영상, 그저께 영상에서도 강조를 드렸지만 우리가 뭘 봐야 된다? 거래량을 봐야 된다. 자, 주식이 어려운 이유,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 세력이 이탈한 건지 아직도 관리를 해주고 있는 건지 이걸 모르니까 불안한 거거든요. 자, 한국가스공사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세력이 관리하고 있는 종목이에요. 자, 이 대량 거래량 아직 빠져나간 흔적이 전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이런 저점이 잡히면서 쌍바닥이 잡히면서 우상향 기조가 나오고 있는 겁니다. 자, 또 하나 근거를 보여드릴게요. 한국가스공사 주봉이거든요. 자, 보시면은 조금만 더 큰 흐름 보세요. 이런 대량 거래량 터진 적이 단 한 번도 없어요. 그리고 앞선 매물이 두껍다 보니까 세력들이 자, 6월 달에 대량 거래량을 만들면서 3주 연속 급등을 시켰는데 여기에서 이제 매집을 한 겁니다. 그리고 재료가 너무나 좋죠. 동해가스, 뭐 석유가 매장되어 있다. 뭐 대통령 나와서 직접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이보다 더 좋은 재료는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뒤로 5주 연속 찍어 눌렀네요. 자, 이건 뭐예요? 개미들한테 공포감을 심어준 거예요. 자, 이렇게 급등하고 급락하니까 너희들 들어오지 마. 그러면 우린 반대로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왜냐? 세력들이 만들어 놓은 이 패턴이기 때문에. 그래서 저번 주에 이 황금색선 21선과 같은 20주봉선이거든요. 여기서 아래꼬리 잡히고 이번 주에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양봉 지금 17% 급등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그럼 우리는 이런 종목을 놓치면 안 된다라는 건데, 자, 일단 지금 시장에서 우리가 봐야 되는 건요, 재료가 좋아요. 간단히만 좀 살펴볼게요. 자, 대왕고래 프로젝트 메이저 업체 참여 가능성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일단 사우디 아람코 얘기가 나오고 있죠. 자, 그 다음에 뭐 이탈리아 에니라는 기업인데, 결국 돈이 있는 그리고 이런 레퍼런스가 있는 기업이, 자, 우리 동해가스 테마에 관심을 가지고 있다. 그러면 일단 뭐 지분 투자를 할 수도 있고요. 얘네들이 뭐 석유 시추 막 자기네들이 해서 만약에 발견되면은 뭐 MOU, 자기네들이 발견되는 부분의 일부 지분을 달라 이렇게 할 수도 있는 부분이에요. 계속해서 이런 내용들 추가로 나오면은 뭐 제가 하나하나 체크를 해드릴 거고, 아람코와 에니 상대로 투자 설명회 진행하고 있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죠. 그 다음에 일단 실적도 좋습니다. 최근에 2분기 실적 발표가 나왔는데, 자, 전년 대비 뭐 127% 정도 급등했다는 얘기 나왔고, 하반기에는 배당 기대감도 있어요. 자, 그러다 보니까 재료주 그 다음에 실적까지 받쳐주는 지금 쌍끌이 재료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동해석유가스 테마는요, 계속해서 이슈가 나올 거예요. 왜냐하면 정부에서 추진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재료는 노출이 되어 있지만 추가로 나오는 재료를 봐야 된다. 이 부분을 제가 영상을 통해서 또 소통방을 통해서 하나하나 잡아드릴 겁니다. 그래서 영상 처음 보신 분들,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을 드리면서, 그럼 지금 시점에서 자, 어떤 대응 전략을 가져가야 되냐면, 첫 번째 우리가 이제 세력이 관리하는 거 이제 알고 있죠. 그죠? 그 다음에 저점이 잡혔어요. 저점이 잡혔다라는 것은 이렇게 의도적으로 찍어 누르다가 이 가격은 지켜주겠다라는 거예요. 자, 지켜주겠다라는 거니까 여길 깨면은 안 돼요. 그 우린 리스크 차원에서 아, 이 가격대가 중요하구나. 그러면 38,000원 정도 되는 여기를 마지노선을 잡고 그 다음부터 눌릴 때마다 담아가도 돼요. 자, 만약에 내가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최근에 앞선 이 작은 고점을 돌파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제가 얼마 전에도 46,000원 언더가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건데, 자, 만약에 지금 이 종목을 분할 매수한다. 그러면은 자, 마지막으로 48,300원 이 가격대 언더로는 이거 눌리면 담아야 돼요. 자, 상승하는 거는 어쩔 수 없는 겁니다. 다만 내가 분할 매수를 잘 하시는 분들은 자, 여기서 내가 비중에 뭐 10% 들어가고 뭐 10%에서 가면 내가 어쩔 수 없이 이것만 가져가고, 자, 그 다음에 밀리면 또 10% 담고 10% 담고 이렇게 분할 매수를 해야지만 내가 싸게 평단가를 가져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제가 이 소통방에서 하나하나 잡아드릴 거고, 자, 그래서 충분히 지금 전고점까지는 갈 수가 있습니다. 다만 이런 파고는 나올 수 있어요. 자, 저점을 높이면서도 갈 수 있고, 뭐 예를 들면은 한번 이렇게 장대 양봉 이런 식으로 나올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뭐 윗꼬리 달린 그리고 앞선 매물을 소화하면서 여기서 이제 간을 보다가 매집이 잘 되면 또 계속 갈 수도 있고, 뭐 기간 조정 가다가 갈 수도 있고, 패턴은 여러 가지예요. 그러니까 그거는 세력들도 시장 분위기를 보면서 결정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번 달 들어서 메이저 창구에서도 순매수 물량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JP모건, 그 다음에 이제 모건스탠리가 눈에 띄는데, 자, 가격대를 보시면 대략적으로 4만원 중반부터, 그러니까 4만원 초반까지는 좀 매수 위주로 물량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모건스탠리 보시면 뭐 46,000원에도 담은 모습을 확인할 수 있죠. 결국 얘네들도 지금 가격대는 메리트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타점이 어려운 이유, 이런 수급 분석을 해야 되고, 내가 밀리면 어떡하지, 어디서 잡아야 되지, 내가 만약 매수하면 어디까지 끌고 가야 될지, 자, 이 타이밍을 모르니까 주식이 불안한 건데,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 제가 소통방에서 하나하나 이런 타이밍을 잡아드리고 있죠. 특히 오늘 태성 같은 경우 지금 55% 수익 청산 완료를 했는데 8월 6일 잡아드린 종목이었어요. 일주일 만에 우리가 단기 낙폭과대 종목 세력선에서 들어가서 최종 55% 수익 청산을 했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세력주 중에서 힘이 있었던 종목, 바이넥스 같은 종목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이넥스 같은 경우도 세력의 돈이 들어온 종목, 지금 V자 반등 나오면서 저번 주였죠. 단기 목표가 도달을 완료했습니다. 그래서 하루 만에 10% 단타 청산, 이틀 동안 20% 수익을 챙겼었는데, 자, 이때 보시면 바이넥스도 어떤 걸 봐야 되는지, 어디서 매수를 해야 되고 어디까지 끌고 가야 되는지 하나하나 다 잡아드렸죠. 그래서 1차 목표가 그리고 15,000 이탈하면 진입하면 안 됩니다. 이렇게 리스크 관리도 해드렸어요. 그러다 보니까 바이넥스 역시 세력에 돈이 들어온 걸 확인하고 지지 구간 여기서 잡아 들어가서 전고점까지 단타로 수익 청산 완료를 했습니다. 자, 이런 종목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 제 영상 처음 보신 분들 절대 포기하시면 안 돼요. 왜냐하면 11월에 미국 대선이 있죠. 4년에 한 번 오는 빅 이벤트, 가장 강력한 재료입니다. 세력들이 절대 가만 놔두지 않아요. 정책주에서 급등이 나옵니다. 주식 오래 하신 분들이 이거 아마 아실 거예요. 그런데 내가 혼자 주식을 하다 보니까 이런 정보가 없고 어떤 종목을 사야 될지, 어디서 매수해서 어디서 팔아야 될지 이 타이밍을 모르겠다 하신 분들은 우리 구독자라면 누구나 이제 무료로 이 소통방에 입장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입장 방법은요. 제가 영상 하단에 이 더보기란을 클릭하시면 링크를 하나 이렇게 남겨놨거든요. 그런데 링크를 공개적으로 올려놓다 보니까 지금도 가끔씩 광고업자 영업하는 분들이 이 정보를 그대로 뺏겨서 쓰는 경우가 종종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우리 구독자가 맞는지 인증해 주신 분들만 입장 승인을 해드리고 있는데, 인증 방법은요. 제 개인 번호를 올려놨거든요. 010-8022-7225번으로 구독이라고 우리 구독자가 맞는지 남겨주셔야 제가 입장 승인을 해드리고 있어요. 안 그러면 우리 구독자인지 제가 알 길이 없거든요. 그래서 링크를 클릭하시면 그냥 자동 입장되는 게 아니라 입장 대기라고 뜰 겁니다. 그래서 제 개인 번호를 올려놓은 이유도 부담 없이 들어오셔서 지금 시장에서 주도주는 어떤 게 있는지, 내가 어떤 가격을 이탈하면은 이 종목이 조금 힘든지, 어디까지 목표가를 봐야 되는지 하나하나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문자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고, 최근에 뭐 구독 김대박 입장한 닉네임도 남겨주신 분들이 있더라고요. 이렇게 남겨주시면 제가 조금 더 빠르게 확인하고 이제 제가 확인하는데 좀 편리하겠죠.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 지금 시장은 결국 계속해서 종목들이 뭐 이제 저점에서 이제 올라온 종목들이 나올 겁니다. 그래서 미증시도 반등하고 있고, 자, 이 하락 빠르게 반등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그럼 우리가 조금만 더 멀리 보면요. 자, 보세요. 과거로 돌아가서, 자, 이 구간, 이때도 이란과 이스라엘 전쟁 얘기 있었어요. 그런데 보시면, 자, 얼마 지나니까 또 급등이 나왔죠. 매번 반복되는 패턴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주식 격언 중에 공포에 살아라는 말이 있잖아요. 이 자리는 우리한테 기회다. 그러면 조금만 또 지나면, 아, 이때 살걸. 이거 매번 반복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눈치 빠른 분들, 자, 지금 11월 대선 있는 거 보고 기회다 생각하실 텐데, 그럼 어떤 종목을 사야 되냐? 세력들이 매집한 종목만 매수하세요. 공략해야 됩니다. 제가 맨날 얘기하는데 이런 종목을 공략하기 어렵다 보니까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이랑 매수구가 목표가 잡아서 세력 매집주 같이 들어가고 있는 거고, 자, 그래서 최근에 우리가 같이 들어갔던 세력 매집주 7월 달에 대봉 LS가 있었고 8월 달에는 얼마 전에 태성을 같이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대봉 LS 같은 경우도 자, 세력들의 매집봉 확인하고 세력에 돈이 들어온 걸 먼저 확인한 다음에 그 다음에 거래량이 없을 때 눌림목에서 들어가야 싸게 살 수 있어요. 이 구간에서 제가 매수 타점 잡아드려서 목표 구간도 잡아드렸고 3주 만에 우리가 기대했던 50% 수익 청산을 완료했던 종목입니다. 자, 이때 제가 어떤 걸 좀 강조를 드렸냐면은 대봉 LS 같은 경우도 재료가 좋습니다 말씀을 드렸었죠. 정부과제 비만치료제 관련주, 시장 주도 섹터, 즉 돈이 들어온 종목이다. 그 다음에 우리는 눌림목에서 사야 싸게 살 수 있겠죠. 자, 제가 7월 11일에 저녁에 보내드렸어요. 신청해주신 635분 싹 다 보내드렸는데 당연히 매수 구간 목표가 하나하나 이렇게 잡아드렸습니다. 그래서 매수 구간은 만약에 오늘 바쁘시잖아요. 그럼 내일 매수해도 돼요. 내일도 바쁘면 그 다음날 매수해도 됩니다. 이 구간 안에서만 분할로 매수하라라는 의미고, 목표가는 도달하면 그냥 바로 매도하셔도 돼요. 한 번에. 그래서 우리가 기대하는 수익률을 자, 확실히 세력에 돈이 들어온 종목에서 달성을 했는데, 자, 7월 11일이니까 이때였죠. 우리가 목요일에 제가 장 끝나고 보내드렸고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이 있었고, 세력 매집주의 특징은요, 눌림목이 끝나니까 급등이 나와요. 자, 그 다음에 들어갔던 게 태성. 자, 우리가 소통방에서 오늘 매도 타점을 잡아드렸던 종목 태성도 제가 문자로도 잡아드렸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큰 흐름으로 봤을 때 세력들이 매집한 흔적이 있고, 그 다음에 최근에 시장 대비 잘 버텨주는 세력선을 보고 제가 역에서 잡아드렸고, 소통방에서도 자, 여기서 이렇게 잡아드렸어요. 그러다 보니까 자, 태성 같은 경우는 사실상 좀 빠르게 급등이 나왔어요. 그래서 태성도 어떤 걸 봐야 되는지 하나하나 잡아드렸고, 재료가 좋고 단기 낙폭, 최근에 중국 CATL 협력사 이슈가 있었죠. 자, 그래서 8월 6일에 제가 소통방 올려드린 다음에 문자로도 우리 신청해 주신 모든 분들 싹 다 보내드렸습니다. 이때도 보시면은 매수 구간 잡아드리고 목표가 잡아드렸죠. 항상 우리가 주식은요, 무릎에서 사서 어깨에 팔 생각해야지 머리 끝까지 먹으려고 하면은 안 됩니다. 왜냐? 욕심이 과하면 항상 탈이 나요. 그래서 우리가 기대했던 뭐 55% 이제 수익률을 달성을 했는데, 오늘 상한가 같지만 결국 우리는 상한가 가기 전에 매도를 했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이런 시장, 이런 종목들 하나하나 나오고 있다라는 거고, 자, 우리 구독자분들, 영상 처음 보신 분들, 내가 어떤 종목 사야 될지 몰라서 우왕좌왕하고 있다 하신 분들은 지금 미 대선 정책주에 주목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시장에서 내가 혼자 주식해서 어떤 종목 사야 될지, 어디서 매수해서 어디서 팔아야 될지 모르겠다 하신 분들은 제 개인 번호거든요. 010-8022-7225번으로 자, 문자로 참여라고 보내주시면 다음에 들어갈 세력 매집주, 대봉 LS, 태성 같은 종목 매수 구간 목표가 잡아서 보내드릴 겁니다. 당연히 우리 구독자라면 누구나 무료로 동참하고 참여하실 수가 있는데, 제가 원하는 건 딱 한 가지가 있습니다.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영상 처음 보신 분들 구독 한번 부탁드리고요. 자, 아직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응원해 주시고 힘써주신 분들은 제가 반드시 수익으로 보답하고 챙겨드릴 건데, 자, 앞서 보여드렸던 것처럼 나는 소통방이 필요하다 하신 분들은 소통방 요청을 해주시고, 나는 이런 세력 매집주가 필요하다 하신 분들은 제 번호로 참여라고 보내주시면 이렇게 한 번에 보내드릴 거예요. 그래서 하루 이틀 정도는 걸릴 수가 있습니다. 시장 변동성이 크다 보니까 매수 타점 잘 잡아서 보내드려야 편안하게 매매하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시장은 자, 절대 포기하면 안 돼요. 왜냐? 시간 지나면 이때도 저점이 됩니다. 그러면 우리는 또 그때 가서 이때 살 걸 후회하지 말고, 지금 제가 잡아드리는 세력 매집주 한 달에 한두 개, 자, 예수금 여유 있는 분들 두세 개만 매매를 해도 내 계좌가 우상향 날 수 있는 시장이에요. 그래서 지금 시장 제가 잡아드리는 타점, 그리고 영상을 통해서 잡아드린 종목들 꾸준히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드리고, 또 지금 시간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은 주식으로 대박나게 제가 응원하면서 또 다음 시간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